안녕하세요. 저는 동아리 연합회장을 맡고 있는 경제학과 이십일 학번 정가은이라고 합니다. 어, 제가 동아리 연합회를 하게 된 이유는 작년에 동아리 활동을 하면서 즐거웠던 기억이 많이 있었는데 제가 느꼈던 걸 다른 학우분들도 느꼈으면 하는 마음에서 동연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네, 동아리 연합회를 하면서 느낄 수 있는 장점은 사업을 진행하면서 이제 학우분들의 피드백을 많이 듣게 되는데 이제 안 좋은 피드백도 있지만 이제 좋은 피드백을 보면서 뿌듯함을 느낄 때가 동연을 하면서 하길 잘했다라고 가장 크게 느꼈던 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laughs> 앞으로 한 학기 정도 임기가 남았는데 마지막까지 동아, 동아리 연합회 집행부들 같이 <laughs> 잘, <laughs> 잘 열심히 해볼게요.
한신대학교 중앙동아리를 대상으로 특별한 경험을 할 수 있도록 학우들을 위한 문화적인 활동을 기획하는 국입니다. 저는 디지털 영상문화 콘텐츠학과에 재학 중인 이 학번 이재은이고요. 문화국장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저는 행사 기획자가 진로이기 때문에 동아리 연합회 문화국장으로서 다양한 행사와 축제들을 기획하고 수립하면서 도움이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서 문화국에 지원하게 되었습니다. 동아리 연합회의 장점은 다양한 사람들이랑 함께 어울려서 큰 프로젝트를 이행할 수 있다는 점이고요. 그리고 또한 학우들을 위해서 일하다 보기 때문에 학우들에게서 힘을 얻고 또 함께 나아갈 수 있는 공동체로서 역할을 하고 있다는 점이 장점이라고 생각합니다. 단점은 잘 모르겠습니다. 저는 남들을 위해서 일하는 것을 좋아하고 어, 또한 상대방에게서 얻는 힘이 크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앞으로 동아리 연합회에 있으면서 다양한 학우들을 위해서 좋은 경험과 특별한 경험을 만들어 줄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서 행사를 기획하는 것으로 힘내겠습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스물한 살 이삼 학번 영미문학과 문화국원인 손은서라고 합니다. 다른 사람들은 쉽게 하지 못할 경험을 하고 싶어서 관, 에타를 찾아보던 찰나에 동연 문화국원을 뽑는다는 공고를 보고 지원을 하게 되었고 이렇게 문화국원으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보다 새로운 친분들이 생기고 많은 사람들을 만날 수 있어서 좋은, 좋은 기회가 있, 생-, 많이 생기고 어, 저희 동연이 많이 기획한 거를 무사히 끝내, 끝내면 저희, 저 또한 뿌듯함을 느낄 수 있어서 정말 재밌게 활동하고 있습니다. 곧 있을 동연제를 위해서 저희 국장들과 국원들 정말 열심히 준비하고 있고 열심히 준비한 만큼 사람들이 많이 즐겨줬으면 좋겠다는 바람이 있고 저희 국원이랑 국장들 열심히 도와, 도와서 동연제를 무사히 끝나기를 바라고 어, 같이 일하는 동연과 동연 사람들 다 화이팅입니다.
저희 사무국은 동- 더 편리한 동아리 생활을 위하여 문서적인 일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저는 삼십오 대 총동아리연합회 WITH 사무국장 이삼 학번 이서은입니다. 저는 동아리 생활을 하면서 뒤늦게 동아리 연합회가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는데, 저도 동아리 연합회를 들어가서 동아리가, 동아리 연합회가 주최하는 행사들을 이바지하고 싶다는 생각으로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단점보다는 장점이 아무래도 더 많은 것 같은데, 일단 동연이 주최하는 행사들에 대한 정보들을 가장 먼저 알 수 있다는 점과 그런 점들을 기획하면서 저의 의견을 강력 어필할 수 있는 게 장점인 것 같습니다. 동아리 원분들의 더 나은 학교 생활 및 동아리 생활을 위하여 남은 임기 동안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동아리연합회 사무국원으로 있는 글로벌 비즈니스 학부 이십이 학번 고경현입니다. 더 많은 것을 경험하기 위해 어떠한 활동이 있을까 고민하던 중에 동연을 발견하게 되었고, 동연에서 더 많은 것을 배울 수 있다고 생각하여 들어오게 되었던 것 같습니다.
동연을 하면서 같은 국원뿐만 아니라 타 국원들과도 다 같이 알아갈 수 있는 계기가 좋았고, 여러 국들마다 하는 다양한 활동이 있기 때문에 자신이 원하는 분야에 들어가서 배울 수 있다는 점이 좋았던 것 같습니다. 동연 사무국원으로서 일하는 데 차질이 가지 않도록 열심히 책임을 다하여 일하도록 하겠습니다.
소통국은 동아리연합회와 동아리의 소통을 이어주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이번 학기에는 중간 기말 간식 사업, 월간 달력 사업, workspace 사업, 멘토 멘티 사업을 진행하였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제삼십오 대 동아리연합회 WITH 소통국장을 맡은 독일어 문화학과 이십이 학번 유혜진입니다. 저는 따로 동아리연합회에서 일을 한 경험은 없지만 작년에 동아리, 동아리원으로서 동아리연합회의 활동들을 인상 깊게 생각하고 있었고 남은 학교 생활을 열심히 하고 싶은 마음에 하게 되었습니다. 어, 각 동아리가 정말 열정을 가지고 활동한다는 것을 보고 느끼고 알게 되어서 저 스스로도 더 열심히 활동해야겠다는 동기를 얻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제가 경험하지 않는 것들을 처음 해보면서 어려움도 있었지만 그래도 활동하면서 얻는 보람이 더 큰 것 같습니다. 어, 이제 일 학기 사업이 끝나가고 있어서 진행했던 일 학기 사업을 더 보충해서 이 학기에는 더 많은 분들이 만족할 수 있도록 다양한 사업과 동아리 그리고 동아리원분들과 더 가까워지기 위해 노력하는 소통국이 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글로벌 공공인재 융합 계열생 이사학번 스무 살 소통국원 박지현입니다. 가장 큰 이유는 학교 내에 있는 여러 활동을 직접 참여해보고 싶어서 동아리 연합회에 지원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과 학생회가 아니라 동아리 연합회라는 단체가 색다르게 느껴졌고 어떤 일을 하는지 구체적으로 궁금해서 직접 참여해보고 싶어서 지원하게 되었습니다.
먼저 동아리 연합회에서 학우분들을 위한 사업을 직접 계획하고 추진함으로 여러 사업들에 직접 참여할 수 있다는 점이 저에게 가장 재밌게 다가왔습니다. 그리고 좋은 사람들과 같이 일하기 때문에 좋은 기운을 많이 얻어갈 수 있습니다. 비록 여러 사업들을 위해서 개인 시간이 많이 없을 수도 있고 육체적으로 힘들 때가 있지만 학우분들이 동아리 연합회 사업에 만족해 주시는 모습을 보면 큰 보람을 얻게 됩니다. 앞으로 남은 기간 동안 동아리원분들을 포함한 한신대학교 학우분들을 위해 다양한 사업이 많이 남아있으니 많은 관심 가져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학우분들을 위해 열심히 소통하고 일하는 소통국원 박지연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시설국은 전반적인 동아리원들의 시설 사용 및 시설 수리, 그리고 시설 미화와 같은 전반적인 시설의 관리를 전반적으로 맡습니다. 저는 한국사학과 이십삼 학번 스물한 살 박혜연입니다. 현재 동아리 연합회에서는 시설국장을 역임하고 있습니다. 제가, 제가 동아리 연합회에 들어온 이유는 제가 일 학년 때에는 기백이라는 동아리 활동을 했습니다. 그때부터 동아리에 대한 관심을 갖게 되었고, 그리고 일 학년 때는 전반적으로 시설에 대한 관리와 수리가 허술하다고 생각을 하여가지고 제가 한다면은 좀 더 나은 환경에서 동아리 활동을 즐길 수 있을 것이라 생각을 하여가지고 동아리 연합회에 지원을 하고, 하게 되었고, 그리고 국장직을 역임하게 되었습니다. 동아리 연합회의 장점은 우선 다양한 동아리원들과의 소통과 커넥션이 생길 수 있습니다. 예전에 일 학년 때 동아리를 할 때는 제 동아리 사람들만 챙기거나 아니면은 그 사람들과의 관계만을 중요시하였는데, 하지만 현재는 동아리 연합회를 하면서 다른 동아리들과의 유대감을 쌓을 수도 있고, 그리고 소통과 유대감을 중요시할 수 있는 시간이 될 수 있었습니다. 일 학년 때 저는 조금은 미숙하고 일 처리가 힘들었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다음 학기 때부터는 좀 더 일 처리를 능하게 할 수 있고, 그리고 좀 더 확실한 일 처리를 할 수 있도록 노력하는 시설국장이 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시설국원을 맡고 있는 경제학과 이일 학번 김대호라고 합니다. 저는 현재 기백이라는 검도 동아리에 가입하여 활동하고 있습니다.
예전부터 주위에 동아리연합회를 하고 계신 분들이 많았고 가까이서 국장과 동연장 활동을 하는 것을 보니 저도 함께 돕고 싶다는 생각이 들어서 지원하게 되었습니다. 동아리연합회 활동을 하면서 여러 동아리 관련 행사나 사업에 직간접적으로 참여를 할 수 있는데요. 그렇게 성공적으로 마무리를 하면서 얻는 성취감이 가장 큰 장점인 것 같습니다. 벌써 동아리연합회를 활동한 지 반년이 지났는데요. 앞으로도 끝까지 책임감을 가지고 맡은 바 역할을 다하겠습니다.
저희 홍보국은 영상 편집 및 촬영, 콘텐츠와 홍보물 제작을 맡고 있습니다. 저는 동아리연합회 홍보국장 이삼 학번 독일어 문화학과 서민지입니다. 어, 일 학년 때는 정말 수업만 들으면서 학교를 다녔는데 곧 이 학년이 되다 보니까 새로운 경험을 많이 하고 싶어서 고민하던 와중에 홍보국장을 뽑는다는 것을 보고 지원하게 되었습니다. 새로운 경험도 굉장히 많이 쌓을 수 있고 새로운 사람들을 많이 만날 수 있다는 점이 좋은 것 같습니다. 일 학기 때는 부족한 점이 많았지만 이 학기 때는 더욱 노력하여서 부족한 점이 없는 홍보국장이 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현재 심리아동학부 전공 예학생으로 입학하게 된 이사학번 구현민이라고 합니다. 나이는 스무 살이고 동인회에서 홍보국원을 맡고 있습니다. 아는 선배님의 권유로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다양한 학교 행사에서 주체로서 참여하여 뜻깊은 경험을 얻을 수 있었습니다. 단점은 동인회 활동을 하다 보면은 동아리 활동을 비롯하여 학교에서의 다양한 활동을 하기에는 시간이 좀 부족할 수도 있습니다. 홍보 국원으로서 최선을 다하며 많은 학우분들이 학교 생활에 더 재미있는 행사를 참여할 수 있도록 열심히 하겠습니다.